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경남 사천으로 왔습니다. 오늘은 다솔나는 사장님과 또 산책하시는 분들 이래 같이 어울려서 산행을 시작할까 합니다. 오늘도 좋은 개체 나타나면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 초입구에 들어와서 다 각자 흩어져서 산행을 시작합니다. 다들 좋은 개체 만나기를 바라봅니다. 덩달아 저 또한 좋은 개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저기 가고 있습니다. 벤 좋은 녀석들이 있었어요. 또 영상에 담아봅니다. 대곡 장단엽 스타일입니다. 배골도 상당히 깊습니다. 엽성 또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. 이 끝이 착 카누배처럼 모아져 있습니다. 여기차도 그렇습니다. 여기 모촉인 것 같습니다. 똑같이 이것도 엄청 좋습니다. 딱 입장도 새 입장입니다. 정말. 아, 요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. 목대도 상당히 굵습니다. 아, 요런 개체들은 정말 발전을 많이 하겠습니다. 아, 이 폭이 거의 한 영 점 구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목대도 어마어마합니다. 토끼 조금 뜯어먹었는데, 모촉도, 아, 요거는 정말 잘 길러볼 만합니다.
아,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일행들은 저쪽으로 갔습니다. 오늘은 다른 일행들도 별다른 성과가 없습니다. 산을 내려와서 또 다른 산에 이리 올라왔습니다. 빵 한 조각 먹고 넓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또 엽성 좋은 개체가 나타나서 한번 담아봅니다. 딱 전형적인 입변 개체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잘 오가져 있습니다. 정말. 이건 너무 작습니다. 이건 다 찌개져 버렸습니다. 요거 두 개체는 정말 좋습니다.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주변을. 옆에도 보입니다. 이래. 아, 정말 깨끗한 개체 하나 나왔습니다. 요거는 안 들었는데 요거는 정말 깨끗합니다. 서바입니다. 아, 정말 색깔 좋습니다. 안에가 벌겋게 든 것도 같고 그렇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색깔. 아, 요 주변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그만 여기서 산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나름 함께한 일행들도 좋은 개체 많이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